안녕하세요, 찬란입니다. 이번에 제 웹툰 목소리의 그늘 보이스 드라마 건으로 이벤트용 포스터를 작업했어요. 이 영상은 그 포스터를 그리는 스피드 페인팅 영상입니다. 에이 쓰리 사이즈고요. 녹음 참여해주신 성우분들 친필 사인이 예쁘게 들어갑니다. 스튜디오 메일의 시안님이 제 몫은 따로 빼서 저희 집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이 영상 스피드 페인팅 부분이 끝나고 나서 직관통 언박싱이랑 사인 포스터 실물, 벽에 붙인 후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주 짧은 브이로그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더 재미있으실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데에는 총 세 시간가량 걸린 것 같고요. 원래는 시안님이 제 업무량을 줄여주시기 위해 원래 있는 목근을 썸네일 이미지를 편집해서 포스터로 제작하려고 하셨는데요. 웹툰 썸네일은 제가 워낙 연재 초반에 그려서 그림체가 좀 바뀌었기도 하고 정말 썸네일 용도로만 제작을 했던 그림이기 때문에 에이 쓰리 사이즈에 비해서는 크기가 턱없이 작아서 마침 그날 제가 할 일을 다 끝내놓기도 해서 아예 새로 제작을 하는 방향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미 그려진 그림을 더 좋게 리메이크하는 방식으로 그렸기 때문에 구도나 캐릭터 위치, 입은 옷, 색깔 등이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그릴 수 있었습니다. 아마 영부터 시작하는 것이었으면 세 시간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렸겠죠? 큰 틀은 그대로 가져가되 약간의 디테일에서 변화를 주었는데요. 캐릭터들이 들고 있는 대본의 모양이 웹툰 내에서 캐릭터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형태의 대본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승아는 성우 일을 할 때 사용하는 분홍빛 패드로, 남식이는 성우 학원에서 배부한 과제 형태의 낱장의 종이 대본을, 성현이는 필링빌 더빙 때 성현이가 인쇄해서 사용한 분홍색 표지에 두꺼운 종이 대본을 들고 있도록 해서 각 캐릭터의 현재 상황에 맞는 개성을 추가해봤어요. 그리고 포스터 그리며 놓친 부분도 하나 있는데 제가 애들 헤드셋 줄을 안 그렸더라고요. 일정이 조금 빠듯해서 급하게 그리느라 아마 정신이 없어서 그랬나 봐요. 다행히 요즘에는 블루투스 기기가 워낙 만연해서 저는 그냥 아, 우리 애들이 비싼 블루투스 헤드셋을 쓰는구나 하고 웃어 넘겼습니다.
타이틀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제가 웹툰에 들어가는 원고 크기에 맞춰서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에이쓰리 사이즈에 넣으면 무조건 깨질 것 같아서 에이쓰리 사이즈에 맞춘 새로운 타이틀을 새로 그렸어요. 색깔 구성은 똑같은데 원래 제 타이틀이 좀 물감 질감으로 해서 우글우글하게 좀 물에 젖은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었는데 포스터용으로 제작을 할 때는 그래도 깔끔한 게 더 보기 편할 것 같아서 일반 펜으로 경계선이 뚜렷하게 해서 그렸습니다. 거기에 부가적으로 제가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반짝반짝한 꾸미기를 썼고요. 제 특유의 핑크핑크한 느낌과 반짝반짝한 느낌을 넣어서 종합적으로 포스터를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포스터 시안을 완성했어요. 배경에도 은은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고 뒤에 핑크빛 그림자랑 밑쪽에 원작 강찬란 써있는 박스에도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인쇄소에서 인쇄하는 과정에서 왜인지 모르겠지만 그라데이션이 깨지는 현상이 자꾸 발생을 해서 그라데이션을 없애고 간결한 매력을 살리는 두 번째 포스터 시안으로 최종적으로 인쇄가 진행되었습니다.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 일부 그라데이션을 없애고 단색을 주었다는 차이가 있는데 이쪽도 참 간결하고 예뻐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이 영상을 편집하는 중이던 팔월 이십일 목요일 아침에 드디어 제 서울 자취방으로 포스터가 도착을 했고요. 뽁뽁이로 잘 감싸서 귀여운 하트무늬 지간통에 넣어서 보내주셨네요. 정말 너무 예쁘죠? 포스터 자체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뽑혔는데 거기에 성우님들 사인까지 들어가니까 이렇게 빛날 수가 없네요. 이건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육십 다이어리인데요. 벽에 붙일 건데 포스터에 손상이 가면 안 되니까 포스터 모서리에 끼울 포스터 걸이를 이 다이어리 내지를 접어서 만들 거예요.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서 뒤에 스카치 테이프를 말아 붙이고 포스터에 네 귀퉁이에 끼운 뒤에 위치를 잘 잡아서 벽에 소중히 붙여줍니다. 어, 비주얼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저한테 참 큰 의미가 있는 포스터이기도 하고요. 아, 정말 행복하네요.
목그늘 보이스 드라마의 녹음 현장에 참여한 것도 참 즐거운 경험이었는데요. 나름대로 카메라 들고 가서 찔끔찔끔 찍은 것들이 있어서 다음 영상은 아마 녹음실 브이로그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나올 보이스 드라마 성우진도 대박이고 다들 열심히 만들어서 정말 최고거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찬란이었습니다.